달마도와 선묵화 대가로 대중에 잘 알려진 범주 스님이 50년 세월을 정리한 회고록을 발간하고 선묵화 회고전을 개최합니다. 범주스님 회고록 나를 찾아 북길을 따라서는 1966년 전강선사 문화로 출간 이후 참선과 선묵 정진으로 일관한 스님의 50년 수행 과정이 담겼습니다. 또 참선을 예술로 승화시킨 선화의 개념부터 선화를 그리는 마음가짐, 선화를 보는 안목을 그림과 사진을 통해 풀어냈습니다. 한편 범주 스님은 이달 29일 서울을 시작으로 울산과 부산 등 전국 5개 지역에서 수자복지를 후원하기 위해 선묵화 회고전을 열 예정입니다.